어제 미국의 신규 사망자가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십이월 이일에 코로나십구 집계를 정리해드립니다. 오전 열 시 기준 전세계 코로나십구 누적 확진 환자는 육천오백이만 구천사백오십육 명, 누적 사망자는 백오십만 이천구백 명입니다. 국가별 코로나십구 누적 확진 환자는 미국, 인도, 브라질, 러시아, 프랑스 순으로 많습니다. 국가별 누적 사망자는 미국, 브라질, 인도, 멕시코, 영국 순으로 많습니다. 미국 내 코로나십구 누적 확진 환자는 천사백삼십이만 사백삼십육 명, 누적 사망자는 이십칠만 구천구백구십구 명입니다. 어제 하루 동안 신규 확진 환자는 이십만 삼천칠백삼십칠 명 늘었고 신규 사망자는 이천팔백삼십삼 명 증가했습니다. 주별 누적 확진 환자는 텍사스, 캘리포니아, 플로리다, 일리노이, 뉴욕 순으로 많습니다. 주별 누적 사망자는 뉴욕, 텍사스, 캘리포니아, 플로리다, 뉴저지 순으로 많습니다. 다음은 조지아주 코로나십구 현황입니다. 주 보건당국의 어제인 이일 오후 두 시 오십 분 집계에 따르면 조지아주의 누적 확진 환자는 사십이만 팔천구백팔십 명, 누적 사망자는 팔천팔백삼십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신규 확진 환자는 사천구십사 명 증가했고 신규 사망자는 삼십오 명 증가했습니다. 항원검사 양성 판정자는 누적 오만 삼천백오십구 명, 신규 천팔백 명입니다. 다음은 카운티별 집계입니다. 풀턴 카운티 누적 확진 환자 삼만 팔천백일 명, 누적 사망자는 육백칠십일 명입니다. 일 일에서 이 일 사이에 신규 확진 환자는 삼백십칠 명 늘었고 신규 사망자는 한 명 늘었습니다. 귀넷 카운티 누적 확진 환자 삼만 칠천사백팔십팔 명, 누적 사망자는 오백일 명입니다. 신규 확진 환자는 사백이십칠 명 늘었고 신규 사망자는 다섯 명 늘었습니다. 캅 카운티 누적 확진 환자 이만 육천구백육 명, 누적 사망자는 사백구십구 명입니다. 신규 확진 환자는 삼백일 명, 신규 사망자는 세 명 늘었습니다. 이것으로 오늘의 코로나십구 집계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